말씀 묵상의 5단계. 살면서 길고 힘든 시기를 지날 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곁으로 부르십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마음에 그분의 진리를 드러내고 그분의 신실하심을 되새기게 해줍니다. 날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말씀의 묵상의 5단계를 오늘 소개해드립니다. 마음의 준비를 하십시오. 주님은 나의 은신처시요 방패시니 주께서 하신 약속 위에 내 희망을 겁니다. 시편 119편 114절 말씀. 이 시편 구절을 암송하면서 묵상을 시작한 다음 걱정과 근심을 적어보세요. 집중을 방해하는 걱정과 근심을 모두 상자에 담아 주님께 맡기는 모습을 머릿속으로 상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 말씀해 달라고 부탁해 보십시오. 성경을 읽기 전에 하나님께 말씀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도움을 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해당 구절을 삶에 올바르게 적용하는 법을 알려달라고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지혜를 구할 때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다음으로 구절을 분석해 보십시오. 해당 구절은 언제 기록되었나요? 누구를 대상으로 쓰였나요? 말하고자 하는 주제는 무엇인가요? 반복되는 단어나 문구가 있다면 한번 찾아보십시오. 해당 구절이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에 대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반복해서 구절을 읽고 읽을 때마다 각각의 질문에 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마음에 와닿는 문구나 내용이 있다면 특히 주의를 기울여서 살펴보시고 그 단어나 문구에 대해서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 말씀을 요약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에 담긴 진리를 알려달라고 간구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런 다음 해당 구절의 요점을 두세 가지 적어보시고 하나님이 알려주신 진리를 파악하는데 도움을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 적용하는 법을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묵상한 내용 중 실제 삶에 적용해 보고 싶은 것을 두세 가지 적어보세요. 그리고 나서 실천 과정을 정기적으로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 묵상을 마치고 고요히 성찰하는 시간을 갖고 묵상한 내용을 되새기며 하루를 보내보시기 바랍니다. 꼭 지금 말씀드린 방식으로만 할 필요는 없습니다. 말씀을 예전보다 더 깊이 또 자세하게 보는 자신만의 방법이 있다면 그 말씀을 읽는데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시도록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께 소망을 둡니다. 주님의 말씀은 전부 진리임을 믿습니다. 그 말씀으로 주님이 저를 절대 버리지 않으시며 저를 위해 싸우시며 저를 보호하실 것임을 믿습니다. 그렇기에 두려운 마음이 들거나 지칠 때에도 저는 낙심하지 않고 주의 약속을 기억하고 주님을 향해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저의 피난처요 힘이시며 제가 의지하는 유일하신 분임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기쁘리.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기쁘리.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기쁘리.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